나라도 너무 많이 왔네, 씨발.
앵림봉 1인 던전이네. 하고 옵시다.
나 지금 도착도 못함. 응? 이거 하고 클로저스 해볼래, 너?
응?
이거 하고 클로저스 한번 해볼래, 너?
그럴까?
너 클로저스는 안 해봤지?
여기에요, 대역.
그렇지.
절맥 대못의 기운이 강해져서 저번엔 용맥을 열지 못했죠. 하지만 촌장님이 더 강한 부적을 써주셨으니 이젠 가능해요. 절맥 대못에 이 부적들을 어서 가요, 대역.
어서 가요, 돼요.
제국군에게 덤벼들다니 법을 상실했군.
처음에 여기 왔을 땐 참 재밌었는데.
촌장님의 부적을 붙이세요.
촌장님의 부적을 붙이세요.
거의 다 했어요, 대역. 힘내요.
아, 이성재 83세 왔어.
이제 부적 하나만 더 붙이면 되네요. 어서 마지막 부적을 붙이세요. 됐어요. 뒤틀린 용맥이 바로 잡혔어요. 이제 열 수 있어요.
우와. 대엽님, 거두르세요!
근데 그래서 너무 무표정하다. 이 검은 고양이 같은 코스튬 입고 그려진 이 일러스트 여자 진짜 병신같이 생긴 것 같아. 왜 이렇게 그려놨을까?
그 남자랑 여자 하나 서 있는 거?
네, 검은 옷.
어쩌다가 이런 인연이. 아유, 골치야. 이것도 하늘의 뜻인가?
제대로 온 건가? 어디지, 여긴?
어디긴 어디야.
내 집이지.
이 익산은 어르신네 집이야.
어? 익산은? 당신이?
그래, 넌 대체 누구냐? 누군데 내 집에 함부로 들어온 거야? 응? 설마 묵화의 상처? 응. 허허.
익산은 동족의 배신자, 살인마! 뻔뻔하게도 살아있었구나. 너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알아? 게다가 우리 엄마도. 대엽, 저자는 우리 영민족의 원수예요. 저자와는 단 1초도 함께 있고 싶지 않아요. 전 먼저 가겠어요. 촌장님이 부탁하신 일만 아니었으면 저자를 제 손으로 처단했을 텐데. 익산은 지옥으로 떨어져라!
손을 써두었으니 한동안은 괜찮을 거야. 너구나, 홍석근의 제자. 진소연에게 묵화의 상처를 입은 자. 보잘것없는 재주 덕에 알고 싶지 않아도 알게 되고 보고 싶지 않아도 다 보여. 아무튼 널 기다렸다. 오랜 방황을 마치고 이곳에 온 이유가 다 너를 만나기 위해서야. 너의 그릇을 완성하고 홍문신공의 오해를 깨쳐 진소연을 처단하기 위해서.
음. 해나무 마을 BGM은 그만.
게다가 내 뒤에 의식을 잃은 저 아이 보여? 붉은 옷 입은 애 말이야. 생각지도 않게 구했는데 점캐를 보니 저 아이가 너에게 귀인이더라. 네가 가는 길에 저 아이도 도움이 될 거야. 너도 너지만 우선 저 아이부터 치료해야겠다. 일단 이 약재가 필요한데
나오면 얘기 좀.
응.
마을을 나가서 북쪽으로 난 길을 따라가다 보면 작은 냇물이 보일 거야.
냇물을 건너면 곧장 항아리단
릭사는 모션 존나 귀엽네.
응.
술도가로 갈 수 있지.
일신보다 귀여워.
어.
거기에 살고 있는 초원 수사슴의 피와 약수 항아리에 담긴 약수를 구해 내가 보내서 왔다고 하면 시간 없어. 후딱 어디 보자. 이런 살아있는 게 용해. 조금만 참아. 거의 다 됐다.
해. 린족은 불쌍하다. 릭사는 할아버지가 진족 여자를 구했지만 린족은 진족을 못 먹잖아. 하지만 진족은 린족을 먹겠지.
뭔 개소리야.
와, 반응 보소.
<laughs> 이상한 소리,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빨리 와.
존나 처참하다. 가고 있는데 길이 너무 어려워. 아니 차라리 테라처럼 엘리는 나무에서 열린다 하면 내가 말을 안 해. 하지만 저 린족도 할 건 할 거란 말이야. 그럼 만약 건족과 린족은 합치면 뭐가 나오는 거지? 혹시 합쳐서 나온 게 린족, 진족 아닐까?
건족이 나무에서 열리는 거 맞을걸?
건족이 나무?
아마도?
건족은 여자밖에 없나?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스토리가 건족 마을 가는 거라서 나무에서 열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요.
아쉽. 아, 경공 5천만 늘려줘 제발. 빨리 좀 있겠다.
이 던전도 참 넓었는데
여기 잘 기억 안 나 이제. 아 기억나. 여기 존나 넓은데 씨발.
원래 그 파랑색 quest, sub quest도 하면은 귀찮게 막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오른쪽 먼저 갑시다.
아, 네가 여기서 로그인해서 내 설정이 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같이 다녀야겠고. 아, 그래?
어.
딱 건든 건 없는데.
최대 카메라 시야가 엄청 늘어난 것 같아.
화면 크기. 그거 하나 건드렸어. 줄여놔. 이거 공유 되겠지? 던전이니까?
사실 안 되는 게 더 이상한 부분 아니냐? 뭐임?
나 일단 먹고 있거든? 되냐?
됐어.
됐어?
아, 씨발, 어. 아니, 왜 이, 씨발, 왜 이렇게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도 사슴한다.
여기 보스가 없었나? 올라가 보자.
기억이 안 나.
내가 알기로 109.
아, 저기다, 저기. 저기야. 내 쪽으로 와. 나 근데 전투가 안 풀린다?
나도.
저쪽이 그거야. 그 항아리 깨서 가짜 나오면은
맞는데 저건가? 저게 보스인가?
저걸 깨야지 나올걸?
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오. 하, 귀찮아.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내가 요쪽에 돌게. 너가 절로 가. 찾았다. 개빠름.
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이거 흡공해도 못 잡네. 한정이. 그냥 바로 들어가네. 찾았다.
왜 맨날 니한테 있냐, 씨발.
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번 더.
어.
진짜 생긴 거는 완전 개네, 개.
실제로 좋지. 안 잡다.
찾았다.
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씨발놈.
이 보상 원래
얘네들이 폭탄 던지는 거 한 두 개 연속으로 맞으면 죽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간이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경매가 입찰되어
경매를 양보하여 돈으로 분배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지하지 않았던 건
경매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어트랙션 뭐 좋은 거 있나? 안 받을래?
잠시만 주는 거 없더라. 식인불검프 정말 오랜만이다. 아, 검사로 저거 잡는 게 진짜 재밌으려나?
저기도 원래 항상 인기 많아. 가서 한번 놀고 있어봐.